반갑습니다, 여러분. 복지사입니다. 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비트 이더 외에는 디파이 관련된 토큰들의 비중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 이자농사, 스테이블 코인, 오라클, 탈중앙 거래소 이런 것들인데요. 디파이 프로젝트들의 특징은 서로서로 유기적으로 엮여져 있어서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또 같이 올라간다는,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렇게 움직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름 1차 디파이 대폭발에서는 큰 움직임이 두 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움직임은 컴파운드가 컴프 토큰을 발행하면서 디파이의 뇌관을 건드렸고요. 이때 이후로 대중들이 이자농사에 대한 관심이 쏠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큰 움직임은 바로 연파이낸스의 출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연파이낸스의 채굴을 위한 돈들이 많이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이 시장이 커지기 시작했죠. YFI를 채굴하려면 기본적으로 LP 토큰을 예치해야 됩니다. 자, LP 토큰이 무엇인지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제가 YFI와 그 관련된 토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기초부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해하시면 왜 유니스왑이 그렇게 이슈가 되었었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유니스왑은 탈중앙 거래소입니다. 근데 Automated Market Maker, 그러니까 AMM 형태로 굴러가는데요. 유니스왑에는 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여기에 코인을 예치하는 걸 유동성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1 이더리움과 지금 530 얼마라고 치면은 530 테더를 넣어 놓으면 1대1이죠. 누군가가 유니스왑에 와서 본인이 가진 이더리움을 테더로 swap할 때 내가 제공한 그 두 코인, 이 두 코인의 유동성을 사용해서 swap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풀 안에는 이더리움이 줄어들고 테더가 늘어나게 됩니다. 유동성을 제공한 사람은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의 일부를 제공받게 되는 거죠. 유니스왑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작동합니다. 자, 근데 이 LP 토큰이 무엇이냐? 아까 말한 유니스왑의 유동성 제공을 하는 그 행위 있잖아요. 그 행위를 하면 그 사람이 유동성을 제공한 만큼 유동성 풀 토큰을 유니스왑에서 배정합니다. 일종의 은행 예금 증명서 같은 개념이랄까요? 유니스왑에 토큰을 넣었으니까 그에 해당하는 유동성 풀 토큰을 그 증거로 사용자에게 제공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YFI로 다시 돌아가 보죠. YFI를 채굴하려면 YFI와 이더리움을 1대1로 예치해서 유니스왑 풀에 넣어야 되고요. 그 LP 토큰을 받게 되겠죠. 그러면 그 LP 토큰, 아까 말씀드린 유동성을 제공했다라는 그 증거를 이제 연파이낸스에다가 예치를 하면 채굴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연파이낸스에 묶이는 돈도 많아지고 유니스왑에 묶이는 돈도 많아지고 디파이가 점점 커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디파이 시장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찌되었건 많은 프로젝트들이 죽고 또 어떤 프로젝트들은 살아남았습니다. 먹튀를 한 프로젝트들도 있고 심지어는 해킹을 당했는데도 끝까지 살아남은 프로젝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파이낸스가 그 프로젝트들 중 몇몇에 손을 뻗어서 지금 덩치를 키우고 있는 상황이죠.
설명 없이 list up부터 해보겠습니다. 커버, 피클 파이낸스, 크림 파이낸스, 스시스왑, 아크로폴리스 이 5개가 현재 연파이낸스와 연이 닿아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크림 파이낸스는 기본적으로 탈중앙 대출을 진행하는 이자농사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연파이낸스와 함께하게 되면서 크림 Y라는 상품을 출시하게 되었고요. 이 크림 Y의 Y는 연파이낸스의 Y겠죠. 그리고 피클 파이낸스의 파트너십도 있었습니다. 일전에 연파이낸스 볼트에 대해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특정 토큰을 볼트에 집어넣으면 레버리지를 땡겨서 수익이 좋은 플랫폼의 자산을 예치해서 이자 농사를 짓고 마지막에는 예치한 토큰과 같은 형태로 변환해서 사용자에게 돌려주는 서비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연파이낸스의 볼트 서비스를 피클과도 연동하는 쪽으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커버는 탈중앙 커버리지 프로젝트입니다. 간단히 보험 같은 건데요. 연파이낸스의 서비스들이 뭐 문제가 생겼다거나 그러면 이를 커버해주는 커버리지 프로토콜입니다. 이로써 연파이낸스는 사용자들에게 더욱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아크로폴리스, 예금, 연금, 대출, 투자를 통괄하는 탈중앙 금융 조직을 만들고 자동화된 유동성 제공 프로그래밍 형식의 자금 관리를 집합적으로 할 수 있는 OS입니다 라고 이제 해시넷에 정보가 제공이 되어 있는데요. 저 솔직히 연파이낸스가 아크로폴리스를 어떻게 엮어 나가려고 하는 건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패스를 할게요. 마지막이 스시스왑인데 많은 분들이 스시스왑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선입견을 갖고 있으신 게 일반적입니다. 일단 그 이름 자체가 그 food scam meta가 떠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 보이는 게 저도 이해가 됩니다만, 스시스왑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 셰프 노미 관련 리스크가 해결이 된 상황이고 FTX 거래소에 인수가 되었다가 지금은 연파이낸스 쪽으로 사업 제휴가 되어서 유니스왑을 상대하기 위해서 이제 부단히 투자가 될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경우에는 그 제가 얌 채굴을 하고 있는데 기존에는 유니스왑 쪽 LP 토큰을 사용했거든요. 근데 커뮤니티에서 자체적으로 투표를 해서 LP 토큰들을 스시스왑 쪽에서 받아오는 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스시스왑에 제 토큰을 넣어놓고 LP 토큰을 받아서 다시 얌에다가 넣어서 채굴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스시스왑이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유동성도 9억 4,500만 달러입니다. 탈중앙 관련 전체 6위고요. 4위인 유니스왑을 거의 코앞까지 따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연파이낸스와 더불어서 개인적으로 스시스왑도 그 두각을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예측을 해보는데요. 만약 그런 시점이 오면 디파이 쪽에 갖고 있던 안 좋은 이미지들이 한 번에 탈피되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디파이의 중심인 와이파이와 관련된 다른 프로젝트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투자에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를 제외하고 다른 태풍의 중심은 제가 보기엔 아마 아베가 될 것 같은데요. 아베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리서치를 해볼 예정입니다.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연파이낸스를 포함한 각종 디파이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팬트리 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